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리거나 소화가 안 되고 머리가 무겁고 두통이 자주 있다면 자율신경실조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자율신경계는 심장 박동, 호흡, 소화, 땀 분비 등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작동하는 중요한 생리 기능을 조절합니다. 하지만 스트레스, 나쁜 자세, 불규칙한 생활 습관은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다양한 신체적, 정신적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스네피 주사, 에스엔이피아이입니다. Sympathetic Nerve Entrapment Point Injection의 약자로 교감신경이 눌린 부위에 약물을 주입해 과도한 자극을 안정시키고 자율신경계의 균형 회복을 돕습니다. 또한 척추 불균형이 자율신경에 영향을 줄 수 있어 교정 도수치료를 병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자율신경의 균형은 건강한 삶의 기본입니다. 감사합니다.